주말 아침을 열어주는 라디오매거진위크앤드. 오태훈 아나운서가 함께합니다.
네, 일상에서 발견하는 실용 인문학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생활 속의 인문학, 인문학 저자 이호건 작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이야기 할까요, 오늘?
예, 오늘은 이제 집, 주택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할까 합니다.
우리가 사는 집이요?
예, 맞습니다.
어,
집은 인간 삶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죠. 옛 속담에 집도 절도 없다라는 <laughs> 표현이 있는데요.
어,
이 말은 머물 곳도 재산도 없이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처량한 신세다, 뭐 신세 이런 걸 뜻합니다. 아시겠지만 고전소설 흥부전에도 집의 중요성이 나오는데요. 놀부가 부모님 유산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동생인 흥부 가족네를 내쫓아 버리잖아요. 그래서 빈털터리 상태에서 쫓겨난 흥부가 이제 쫓겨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예,
그러면 언덕 위에 수숫대를 엮어서 움막 짓는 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가족이 거주할 집부터 마련을 한 거죠.
음, 그렇죠.
그런 다음에 먹을 걸 구하러 다닙니다.
음,
그래서 왜 주걱으로 뺨 맞고 이런 <laughs> 사연이 나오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빈털터리 흥부에게는 음식보다 집을 마련하는 게 훨씬 시급한 일이었다라고 볼 수 있죠.
음, 예,
그만큼 이제 인간 생활에서 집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이 대목에서 한번 여쭤볼게요.
음,
인간 생활에 반드시 필요한 집은 크고 넓을수록 좋을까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아, 능력이 되면 크고 넓은 건 좋죠. 비싸서 못 가니까 그렇지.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집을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답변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우리는 흔히 집과 주택을 동일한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엄밀하게 따져보면 좀 구분이 됩니다.
네. 달라요?
예. 먼저 주택은 영어로는 하우스죠, 하우스.
어,
그죠? 하우스는 고대 영어 hus에서 유래한 건데요. 건물이나 거주를 위한 구조물을 의미합니다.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건물의 물리적 구조에 초점을 맞춘 용어죠.
예,
반면에 집은 영어로는 home이죠, home.
어,
Home은 고대 영어 햄에서 유래한 건데요.
음,
거주지 또는 고향을 의미합니다.
고향,
예, 그러니까 홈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서 정서적, 심리적 측면까지 포함한 개념이죠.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주택은 건물 자체를 강조하는 물리적 측면이 강하다면 홈, 집은 가족과의 관계나 심리적 안정감과 같은 정서적 측면을 강조한 표현입니다.
예.
따라서 집을 주택, 하우스라고 보면 클수록 좋죠.
음.
건물은 크고 넓을수록 생활하는 데 편리하잖아요.
예.
반면에 집을 홈으로 보면 지나치게 클 필요가 없습니다.
음.
집이 너무 크고 넓으면 가족끼리 거리감이 생겨서 정서적 교류를 하는데 방해가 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여행 가고 힘들고 막 그랬을 때, 아, 나 그냥 집에 가고 싶어 할 때 그거는 홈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건 홈인데 왠지 우리가 집 그러면 요즘엔 부동산 이래서 하우스의 개념이 막 더 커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렇죠. 예, 좋은 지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둘 다 있는데 오늘날 우리는 집 이러면 하우스로 보기 때문에 집은 투자 대상이다 이렇게 여기는 경향이 있죠.
네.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집은 홈으로서의 기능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가족이 함께 생활하면서 정을 나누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음.
이처럼 집에는 두 가지가 있죠. 투자 대상으로서의 측면과 생활 공간으로서의 기능이 함께 있는데 요즘은 지나치게 부동산 이러면서 투자 관점으로만 바라보니까 생활 공간으로서의 집의 의미, 이건 좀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집 있죠. 건물은 넓고 화려한데 정작 그 속에 사는 가족들은 각자 자기 방에 틀어박혀서 자기들끼리 <laughs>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경우 이런 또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죠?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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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스트리아 출신의 철학자 이반 일리치가 간디의 작고 소박한 오두막을 방문한 적이 있다고 그래요.
네.
그러고는 크게 감명을 받고는 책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부자가 이 오두막에 온다면 비웃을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음.
그러나 소박한 인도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이보다 더 큰 집이 있어야 할 까닭이 없습니다. 이렇게 적고 있어요.
음.
예.
크기가 작아도 사는 데 필요한 건 다 있다.
네, 그렇죠. 또 내가 지향하는 게 소박한 삶을 지향하면 굳이 집이 클 수가 없다.
어. 예, 예, 예.
이런 뜻이죠.
어, 그러겠네요.
그죠? 예. 또 무소유의 삶으로 유명한 법정 스님도 집은 클 필요가 없다라는 입장인데요. 아시겠습니다만 법정 스님은 송광사 불일암의 암자를 짓고 20년을 산 뒤에 강원도 산골 화전민이 쓰던 오두막으로 거처를 옮겨서 그곳에서 소박한 삶을 이어갑니다. 그래서 스님은 그 오두막에서의 삶을 기록으로 남겼고 그 기록들이 나중에 오두막 편지라는 제목의 책으로 출간되었는데요.
네.
책에서 스님은 집에 대해서 자기가 갖는 마음가짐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그 두 칸 흙집이 진정한 수행자의 거처가 되기를 바란다.
음.
그 수행자의 집에는 아예 전기를 끌어들일 생각을 하지 말아라.
어.
전기가 들어가면 곁들여 따라 들어가는 가전제품이 한두 가지가 아닐 것이다. 전화도 필요 없어야 한다. 편리함만을 따르면 사람이 약아 빠진다. 불편함을 이겨내는 것이 곧 도를 닦는 일임을 알아라.
그러니까 스님은 수행자의 거처인 흙집을 짓는 과정에서 세속적 편리함보다는 그 공간이 도를 닦는 공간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정신적 안정과 수행에 도움이 되는 공간을 만들고자 했던 거죠. 그래서 스님이 보기에는 집 클 필요 없고 전기나 수도 필요 없고 사는데 필요한 가재도구도 최소한만 있으면 되지 많을 필요는 없다라고 본 겁니다.
다 알겠는데 법정 스님이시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지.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냥 저 같은 사람은 이렇게 살 수도 없고요.
예. 예.
좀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저도 말하고도 인지부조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모두가 이제 뭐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건 아니죠.
예.
그렇게 살 수도 없지만 지나치게 크고 좋은 집을 가지려는 욕망 이런 것들은 조금 자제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또 한편으로는 집에서 지나치게 넓은 공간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라는 것도 좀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
흔히 우리가 사람들은 넓은 주거 공간 이러면 그건 그 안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을 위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이왕이면 넓은 게 좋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죠. 예, 그죠.
예.
그렇죠. 근데 그것과는 다른 관점도 존재하는데요. 아까 그 간디의 오두막을 다녀온 이반 일리치는 주택과 집을 구분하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주택과 집은 차이가 있습니다. 주택은 사람이 짐과 가구를 보관하는 곳입니다. 사람 자신보다 가구의 안정과 편의에 더 치중하여 만든 곳입니다.
하우스가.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반 일리치에 따르면 집은 사람을 위한 공간이지만 주택은 사람이 아니라 짐이나 가구를 위한 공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가구의 안정과 편의를 위해 큰 돈을 들여서 넓은 주택을 구입하고 그렇게 마련한 공간에 가구를, 비싼 가구를 안전하게 모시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사람보다 가구가 상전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지나치게 넓은 주택은 사람이 아니라 가구를 위한 공간이라는 게 이반 일리치의 주장입니다.
근데 확실히 짐이 많고 아이들도 크고 이러다 보니까 너 넓은 집으로 이사 가야 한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
예, 예, 그렇죠. 예, 예, 좁은 데로 못 가잖아요, 그죠?
예. 근데 또 애들 다 커버리고 이제 은퇴해서 내가 할 일도 없고 그러면 난 집 줄여서 가겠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적정한 게 좋은데요. 근데 생각해 보면 우리는 많은 짐과 가구를 위해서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 넓은 집을 구하고 또 그 안에 공간도 가구에게 주로 양보하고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따라서 이제부터 집을 단지 하우스가 아니라 홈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관점의 전환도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인간에게 집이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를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프랑스 철학자 가스통 바슐라르가 공간의 시학이란 제목의 책에서 집의 의미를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집이란 세계 안의 우리들의 구석이다. 집이란 우리들의 최초의 세계이며 그것은 정녕 하나의 우주이다. 그러니까 바슐라르가 보기에 집은 인간의 정체성과 기억을 형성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또 개인의 내면 세계와 깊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에 따르면 집은 최초의 세계죠. 그러니까 집은 인간이 각자 태어나면서 만나는 첫 번째 세계이고 인간은 자기가 태어난 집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경험합니다. 그래서 바슐라르는 집을 세계 안에 우리들의 구석이라고 표현했죠. 그러니까 그 집이 과거의 기억과 경험을 저장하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슐라르에 따르면 집에 어릴 때 살던 집의 구조나 방, 다락방, 지하실 이런 구석구석의 공간은 개개인의 역사와 추억과 감정이 깃들어 있는 장소예요.
네.
그 각각의 구석에서의 경험은 시간이 지나도 그 의미가 사라지지 않고 오래 기억 속에 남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어렸을 때 살았던 집에 대한 기억, 추억, 이건 상당히 중요하고 반드시 남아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특히 이제 어릴 적에 이사 가지 않고 한 집에서 오래 살았던 분이라면 과거 자신이 살았던 그 옛집의 구석구석에 대한 아련한 기억, 추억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뭐 다락방에서 숨바꼭질했던 기억이나 또 시골에서는 부엌 아궁이에 타고 남은 숯불에 고구마 구워 먹던 기억 이런 것들은 집이라는 공간과 연결된 과거 경험 중에 어른이 되어서도 사라지지 않는 기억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예.
이런 추억은 그냥 홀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언제나 집이라는 공간과 연결되어 기억된다는 거예요.
음.
이처럼 집이라는 공간은 인간의 기억과 경험을 담는 저장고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또 바슐라르는 집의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태어난 집은 단순한 집체 이상의 것이다. 그것들은 꿈들의 집적체인 것이다. 옛날 그것의 구석진 곳들은 모두 하나하나의 몽상의 장소였다.
음.
그러니까 바슐라르가 몽상을 되게 좋게 <laughs> 생각하는 철학자입니다.
네.
그래서 바슐라르가 보기에 집은 꿈과 상상력이 자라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어릴 적 집안 어딘가에서 몽상을 하면서 말도 되지 않는 상상의 나래를 펼친 적이 있을 텐데 우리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내면의 꿈과 상상력을 키워나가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집의 어느 한 구석에서 가진 몽상의 시간이 상상력과 꿈을 확장하는 계기로 작용하는 겁니다. 이처럼 어린 시절 경험했던 집이라는 공간과 특정한 그 집안의 장소와 얽힌 기억은 감성적 차원에서 인간의 정체성과 상상력을 형성한다라는 게 바슐라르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집을 하우스가 아니라 홈으로 보는 시각이라는 뜻이겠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해서 집은 단순한 건축물이나 거주 공간, 이건 너무 협소하게 정의를 하는 거죠. 집은 인간의 정신과 감정, 기억과 상상력이 깃든 심리적이고 철학적인 공간입니다. 따라서 집을 물리적 공간이나 너무 투자 대상 <laughs> 이렇게만 보지 마시고 개인의 정체성과 내면을 형성하고 가족 간의 정을 나누는 정서적 공간이다라는 시각으로 좀 바라보는 기회를 가졌으면 하고요.
예.
그래서 각자 나에게 집이란 어떤 의미일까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알겠습니다. 생활 속의 인문학 이호건 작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매거진 위크앤드 마치겠습니다. 오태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